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아멘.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십이 장 육 절 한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사의 기원, 목적, 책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많은 성도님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이 성령론에 대하여 성경적인 이해를 바르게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의외로 적습니다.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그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성경 말씀들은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그리고 가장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깊이 있게 그리고 폭넓게 다루고 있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십사 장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은 이 네 가지 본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은혜를 성경 원어로 카리스, 은사를 성경 원어로 카리스마라고 말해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굉장히 함축적인 말이지만 이것은 은사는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은사의 기원을 말씀하고 있고, 은사는 은혜로 받은 것이고, 그리고 은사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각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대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은혜와 은사가 있을 때 건전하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통일성은 우리는 모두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아서 은혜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행 중인 사람이에요. 성도는 누군가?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께서 공사 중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공사 중이죠. 그런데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는 여행 중이에요. 여행 중. 맞습니까? 적신으로 와서 적신으로 돌아가는 여행 중이에요. 여행 중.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행 중입니다. 우리는 같이 여행하는 동료예요. 맞습니까? 근데 여행 갈 때 어때요? 여행 갈 때 짝수로 가면 안 된다는 말 많이 하시죠. 서로 패 나눠서 싸우게 되면 아주 골치 아프고, 여행 가면 그래서 홀수로 가라는 이런 얘기도 있지만 여행 갈 때 마음 안, 안 맞는 사람과 여행 가는 거 아주 곤욕이에요.
신앙생활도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행 중인데 성도와 성도들이 참 천양지차입니다. 그렇죠. 성도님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많은 목사님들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목사들도 참 달라요. 그렇죠. 성도들도 참 다르고 많이 다릅니다. 우린 배경과 또 소양과 성향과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달라요. 이런 difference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그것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저 사람은 나하고 왜 이렇게 달라? 이렇게 너무 놀라지 마시고 다른 게 너무 다양한데 결국 사랑이란 동질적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질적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갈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결국은 동질적인 사람만 같이 있겠다는 것은 바리새적인 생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과 세리들과 얼마나 다른 사람입니까? 그러나 그들과 같이 식사를 하셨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결국은 나하고 너무나 이질적인 사람과 어떻게 하나 되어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제일 고통스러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통일성은 은혜로 통일되는 거예요. 항상 어려울 때마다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 통일성을 지킬 수가 없어요. 결국 은혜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의 다양성, 교회의 diversity는 은사예요. 은사. 은사. 은사는 마치 다양한 색깔과 같아요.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아주 다양한 색깔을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통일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교회는 방종하게 되고 다양성을 잃어버리면 교회는 활력을 잃어버려요. 다양성과 통일성을 겸비한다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고 이 다양성과 통일성을 겸비한다는 것은 매우 성숙한 공동체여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이런 다양성과 통일성을 결합시킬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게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은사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은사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더 우월하거나 아니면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은사의 기원이에요. 이 은사의 기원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는 성도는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신 것에 대해서 교만할 수 없고 혹은 저 사람에게 저런 은사를 준 것에 대해서 시기할 수 없습니다. 은사에 대해서 잘못된 태도는 교만하거나 시기하는 거예요.
은사를 주신 목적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할 때 은사에 대해서 우리는 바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은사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죠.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은사를 주신 목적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한 봉사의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카리스, 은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이 이러하기 때문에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구하고 타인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방식으로 삼고 타인을 섬기지 않고 타인 위에 군림한다면 그것은 마땅히 책망받아 당연한 것입니다. 영적인 은사에 대해서 지나치게 중요성을 부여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영적인 은사를 소홀히 여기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영적인 은사를 과시하거나 시기함으로 인해서 영적인 은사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기보다 영적인 은사 때문에 교회가 위기를 경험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영적 은사가 굉장히 양면의 칼입니다. 교회의 위기의 원인이 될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영적인 은사는 교회를 세우고 연약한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은사가 부어주면 부어줄수록 그리스도의 십자가 뒤에 자신을 숨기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인 은사가 나타난다고 해서 사람을 추종하지 마세요. 그 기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다. 은사에 대해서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바른 이해를 갖고 혹시 이 자리에 아직까지 자기에게 주어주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적 은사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성도가 계시다면 그 은사를 발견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 은사를 구하시고 그 은사를 마음껏 사용하셔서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질서 안에서 자유롭게 은사가 사용되는 은사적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로마서는 일곱 가지 영적 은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적 은사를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시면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일곱 가지 영적 은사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일곱 가지 영적 은사 중에서 첫 번째 예언의 은사만 초자연적인 은사고 나머지 여섯 가지 은사는 자연적인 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를 비롯해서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은사들은 모두 스물두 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스물두 개가 소개되고, 소개되고 있는데 그러면 신약 성경에 있는 스물두 개의 은사만 존재하고 더 이상은 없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성이 있으시고 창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은사가 스물두 개지 그 외에 은사가 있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스물두 개의 은사들 가운데 초자연적인 은사는 병을 고치는 은사, 능력을 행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영을 분별하는 은사, 방언을 하는 은사, 통역하는 은사, 스물두 개 중에서 초자연적인 은사는 여섯 가지에 불과해요. 그리고 자연적인 은사, 어떻게 보면 지극히 일상적이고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은사들이 무려 열여섯 가지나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그동안 교회에서 성도들이 지나치게 초자연적인 은사에 대한 관심으로 편향되어 있었기 때문에 건강하고 인격적인 신앙이 오히려 상당히 소홀히 다룬 측면이 있어요. 우린 초자연적인 은사뿐만 아니라 자연적인 은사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자연적인 은사는 보편적인 은사입니다. 그 은사에 대해서 헌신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사에 대해서 또 다른 오해 가운데 하나는 영적 은사는 교회 목회자나 아니면 영적 리더들과 같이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국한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영적 은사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영적 은사가 몇몇 사람들에게 국한돼서 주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잘못된 가르키, 가르침이고 말하자면 소위 성직자주의입니다. 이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은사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자리에서 아직도 자신의 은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별하지 못하고 있고 혹은 은사들을 섬기지 못하고 계신 성도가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길 바라고, 그 은사를 가지고 연약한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혹시 장롱 면허라는 말씀, 말 들어보셨죠? 면허는 있는데 운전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장롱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그냥 가지고만 있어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장롱에 있는 은사 꺼내놓으세요. 그리고 그 은사들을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의 질서 안에서 사용하십시오. 이 통일성 안에서 다양한 은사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사대로 섬기지 못하면 교회가 활력을 잃어버려요. 교회가 군대가 아니잖아요. 그 은사를 질서 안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줘야 됩니다. 교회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상식 이상의 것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깨어있고 성령에 민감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항상 구하시고 그 은사를 마음껏 질서 안에서 사용하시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 은사들 가운데 첫 번째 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사는 예언하는 은사입니다. 그런데 예언하는 은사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일곱 가지 은사가 하나는 초자연적인 은사고 여섯 가지는 자연적인 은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것을 다르게 구별하게 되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clears throat> 제가 읽는 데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여기에서 보시면 이 부분이 은사에 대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면 베드로전서의 말씀은 은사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말하려면 말의 은사가 있고, 두 번째, 누가 봉사하려면 봉사의 은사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기준을 가지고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살피게 되면 로마서 십이 장에 나타나는 일곱 가지 은사 중에 예언과 가르침과 권위하는 은사는 말의 은사에 속하는 것이고, 섬김과 구제와 다스림과 긍휼은 봉사의 은사에 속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 새성경이 구기 과정을 하는데 한 성도님께서 본인은 말하는 데는 은사가 없으시고 몸으로 하는 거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은 봉사의 은사라고 볼 수 있겠죠.
예언의 은사. 성도 여러분, 애틀랜타만 해도 일 년에 뭐 각 교회에서 어떤 집회를 소개하고 있는 신문 기사를 보면 예언 사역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렇죠. 예언 사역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성도님들도 아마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 사역을 한다는 분들이 까딱 잘못하면 이 기독교 점집 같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주 확률이 떨어지는 기독교 점집 돼버립니다. 마치 뭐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인가, 그래서 뭐 땡중이 예언했던 것 맞았다 틀렸다 하는 것처럼 까딱 잘못하면 기독교 점집이 교회 안에서 판을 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분수대로라고 하는 이 말씀이 아날로기아라는 말인데 이 말은 믿음의 정도에 맞게라는 뜻이 하나가 있고 믿음과 모순되지 않게라는 뜻이 있습니다. 믿음과 모순되지 않게 예언하라는 것입니다. 예언 사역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 교회 때부터 이 예언 사역을 빙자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굉장히 범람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현대 기독교 가운데 이 예언 사역에 대해서 말하자면 걸러지는 필터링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훨씬 예언 사역에 대해서 이 규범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 필터링을 했는데 현재 기독교에서는 이걸 걸러내는 여과장치가 제가 볼 땐 전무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들은 순수해야 하지만 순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예언한다고 말하는 사람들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예언이 없는 종교는 없습니다. 타종교에도 예언이 있습니다. 점쟁이들도 꽤 잘 맞춰요. 아닙니까? 점쟁이들 꽤 잘 맞춥니다. 동으로 가야 될지 서로 가야 될지 이 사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관심을 가지고 점을 쳐요. 만약에 그런 관심 정도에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아마 우리는 점집 찾아가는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직분이 있는 사람들도 점집 찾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타종교에도 예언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모든 예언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네게 말하기를 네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쫓아 섬기자 하여 이적과 기사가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적과 기사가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순종하며 그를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며 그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에게 부종하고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를 너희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여 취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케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시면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일이 여호와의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누군가가 미래의 일에 대해서 말을 한 것이 맞아떨어지느냐 맞지 않느냐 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이 성경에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혹시나 무슨 일이 벌어질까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잘못된 예언에 쫓아다니지 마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미래에 대해서 하는 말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께서 예루살렘으로 갈 때 예언하는 사람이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미래에 무슨 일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느냐 가지 않느냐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성경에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에게 이익이 될 것이냐 이익이 되지 않을 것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는 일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일입니다. 진리의 영인지 미혹하는 영인지 하는 것은 그 예언이 맞느냐 맞지 않느냐 혹은 능력이 나타나느냐 나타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타나느냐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점입니다.
성경에서 예언에 대해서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는 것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강단에서 복음적인 메시지가 선포가 되면 그것 자체가 예언 사역입니다. 말씀대로 바르게 선포가 되면 성도들 개인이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인류 역사의 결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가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단에 있는 선포되는 모든 복음적인 메시지는 예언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제일 중요한 초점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주권적으로 지금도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예언하십니다. 그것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습니다. 만약 그것을 부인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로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언에 있어서 미래의 일을 마치느냐 못 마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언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인 성경을 우리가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초자연적인 예언을 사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시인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전무한데 예언을 사모한다. 이것은 건강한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없이 어떤 초자연적인 어떤 현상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보이스를 듣기를 원한다. 이것은 굉장히 그 끝이 좋지 못합니다. 미혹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먼저 계시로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힘을 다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에 말씀을 통해서 내가 충분히 묵상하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 영적인 갈급과 어떤 한계를 부딪혔다면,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그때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말씀에 대해서 내가 전혀 문외하고 아무런 관심도 갖고 있지 않으면서 뭔가 외부적인 어떤 초자연적인 어떤 예언이나 아니면 그런 기적을 통해서 내 신앙의 이끌림을 받길 원한다면 혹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해도 그 신앙이 유아적인 상태를 벗어나긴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모쪼록 균형을 가지실 수 있게 되 간절히 바라고 성경 말씀을 최우선적으로 사모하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항상 강단에서 복음적인 메시지, 오직 성경의 말씀에 입각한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씨름은 아마 목회를 제가 은퇴할 때까지 끝이지 않을 것 같아요. 성도님들의 기도가 너무나 절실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삶의 끝과 역사의 끝에 대해서 성경은 예언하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강단의 메시지는 예언 사역이에요. 제가 잘못된 그 메시지나 혹은 제 생각을 말씀에 빗대서 이야기하는 그런 참람한 짓을 하지 않도록 항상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